안녕하세요. 이번 게임은 1992년에 슈퍼패미콤으로 발매된 페르시아 왕자예요. 고전 PC게임으로 즐기신 유저들이 상당히 많았던 그 게임이고요. 반란을 일으킨 자파가 납치한 공주를 구하러 수많은 함정이 설치된 성안을 탐험해야 해요. 스토리대로 공주가 죽기 전까지 제한시간 2시간 내에 클리어해야만 하고요. 주인공의 부드럽고 리얼한 모션이 화제가 되었던 명작이에요. 오래전 PC의 허큘리스 카드로 했던 다소 느렸던 버전보다는 좀 빨라진 것 같네요. 그럼 잠시 게임 데모 영상 살짝 보고 가실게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